2023년 kbo 드래프트에서 LG 차명석 단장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김범석이라서 뽑았다. 김범석이라는 고유명사는 한국 야구의 대명사가 될 것이다. 포수 보는 이대호라 평가받던 천재타자 김범석은 이렇게 프로의 문을 두들깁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김범석은 경남중 재학 시절부터 파워와 정확도를 겸비한 유망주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58타수 41안타로 무려 7할 7리의 타율을 기록하며 많은 야구인들에게 주목을 받는 유망주가 되었습니다. 경남고 1학년 때와 2학년 때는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뛰지 못했지만 3학년 때는 그야말로 엄청난 재능을 보여주었는데요. 25경기 3할 3푼 7리의 타율과 10개의 홈런, OPS 1.227을 찍었는데 장타율이 무려 0.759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의 포지션은 무려 포수였죠. 포수의 주요 능력치인 팝타임 또한 1.9초대로 프로에서도 리그 탑 수준이었습니다. 메이저 계약을 맺은 엄형찬에 밀려 이만수 포수상은 받지 못하였지만 이만수 홈런상을 받아 거포 포수의 탄생을 기대하게 했죠. 특히 최강야구에 출연해 홈런까지 치는 등 맹활약을 하여 야구 팬들에게도 많이 알려지게 됩니다. 2023 시즌은 퓨처스에서 시작하였고 5월달까지 3할 6푼 8리 홈런 5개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6월 3일 드디어 1군 call-up을 받게 되어 대타로 처음 1군 무대에 서게 됩니다. 데뷔 타석은 아쉽게 유격수 땅볼로 물러났고 6일날 첫 선발 출전을 하였는데 볼넷과 희생플라이로 타점을 기록하였지만 첫 안타 신고는 더 미뤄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소가 되어 퓨처스로 내려갔는데 퓨처스 올스타전에서 홈런을 쳐 MVP에 뽑히기도 하였죠. 그러나 8월 김범석의 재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실 김범석은 어깨 관절 와순에 문제가 있어 그동안 지명타자로만 출전하고 2군에서도 한 번도 포수 마스크를 쓰지 못했는데요. 심지어 염경엽 감독이 포수가 아닌 1구수로 전향시킬 수 있다는 기사까지 나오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김범석은 이천 밥이 몸에 맞았는지 고교 때보다 점점 체중이 불고 있었고 테스트해본 1루수 수비는 말 그대로 못 봐줄 수준이었는데요. 염 감독은 김범석에게 체중 감량 10kg를 주문했는데 김범석의 입단 시 키와 몸무게는 178cm에 98kg라고 돼있지만 착화시 신장이라 실제 키는 175에서 176 정도이고 몸무게는 딱 봐도 100kg가 훌쩍 넘어 보였습니다. 만약 포수로 육성이 안되면 김범석의 가치는 엄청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재활을 마친 후 9월 말에 1군에 call-up이 됩니다. 포지션은 포수가 아닌 1루수로 대부분 선발 출장을 하였는데 7일 프로 첫 안타를 신고하고 9일 롯데와의 경기에서 첫 홈런을 신고합니다. 1루 수비는 뭐 눈뜨고 못 봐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깜짝 발탁이 되어 4차전 대타로 나와 안타까지 쳐서 한국 시리즈 우승 반지까지 얻게 되는 행운을 누리게 됩니다. 2024 시즌 LG는 김범석을 포수로 육성하겠다는 포부를 갖고 스프링 캠프 때부터 전담 관리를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김범석의 몸은 이제 뚱뚱함을 넘어 못 봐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일반인이었어도 건강관리 안 하냐는 말을 듣는 판국에 운동선수 몸이 저러니 감독과 팬들은 한숨만 나왔죠. 몸무게가 대략 130은 넘어 보였습니다. 결국 염 감독은 격분하였고 팀 내 최고참인 김진성도 운동선수의 몸이 아니라며 대놓고 비판을 했는데요. 4월 12일 처음으로 1군으로 콜업되었고 14일 대수비로 데뷔 후 처음으로 마스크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21일 SSG전에서 데뷔 첫 만루 홈런을 기록하며 몸은 뚱뚱하지만 타격만큼은 진퉁임을 보여주었는데요. 4월 한 달간 12경기 3할 6푼 1, 2에 홈런 2개, OPS 1.022의 맹타를 휘두릅니다. LG 팬들은 범바오, 와퍼소닉 등으로 별명을 붙여주며 오락실 야구게임에 나오는 499의 실사판이라고 뚱뚱해도 괜찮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나 5월 중순부터 타격 페이스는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선발 투수들도 신인 김범석보다는 베테랑 허도환을 더 선호하게 되면서 부상으로 빠진 박동원의 빈자리는 허도환이 차지하며 또다시 1루와 지명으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김범석의 불타올랐던 활약상은 거짓말같이 식어버렸죠. 2024년 70경기에 나와 2할 4푼 1, 2, 6홈런, OPS 0.683, WRC 플러스 71.9, WAR은 마이너스 0.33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성적이 꼬라박으니 당연히 그의 몸무게는 도마 위에 오르게 되는데요. 여자친구와의 인스타까지 알려지게 되면서 체중 감량 의지가 없냐며 워크해식 논란이 터지고 이 논란을 여자친구가 또 반박을 하면서 야구 커뮤니티는 불타오르기까지 합니다. 몸무게가 좋기 130이 넘어 보이는데 감량은커녕 더 느는 것 같으니 조롱의 대상이 돼버린 거죠. 2025년을 앞두고 마무리 캠프에서 10kg를 감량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팬들은 드디어 포텐이 터지겠구나 기대를 하였는데 뜬금없이 1월 14일에 은퇴를 한다는 이야기가 퍼져버립니다. 정확한 사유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신년에도 불참하였기에 소문은 더욱 퍼져나갔는데 확인 결과 루머로 밝혀지게 되는데요. 신년식에 참석 못한 것이 김범석뿐만 아니었고 건강 문제로 구단에게 말하고 불참을 하였다고 밝혀졌는데 또 뜬금없이 김범석의 아버지라 주장하는 인물이 부모님의 투병 때문에 김범석이 공황장애를 겪고 있어서 못 갔다고 인터넷에 사연을 올렸습니다. 진짜 아버지인지 사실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집안 사정을 알게 된 팬들은 김범석을 옹호하기도 했지만 어떤 팬들은 여자친구와는 여행도 다니고 데이트도 하는데 무슨 대인 기피에 공황장애냐며 비판을 하기도 하였죠. 은퇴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허리 부상으로 인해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에는 참여하지 못하였는데 2군에서 보인 김범석의 몸 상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살이 더욱 쪄서 유니폼이 터지기 일보 직전으로 뱃살이 출렁출렁했는데 대략 130에서 140 정도는 나가 보이는 몸이었습니다. 구단이 식단 관리를 해줘도 몰래 숨겨놓고 먹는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이건 야구가 아니라 건강을 걱정해야 할 정도의 몸 상태였죠. 이후 전성기 시절에 이대호의 몸무게를 깼다는 소리까지 들리면서 그나마 있던 옹호 여론도 급격하게 유턴해버리고 맙니다. 1군에서는 이주원이 백업 포수로 벌써 좋은 활약을 해주어 차세대 포수로 낙점을 받았으니 이제 그나마 있던 포수로서의 메리트는 완전히 사라져버렸죠.
퓨처스에서도 죽을 썼는데 그나마도 4월 9일 이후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선수 본인의 건강과 심리적인 문제로 선수단에서 제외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현재는 집으로 내려가 휴식을 취하면서 군 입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상무에도 지원했지만 당연하게도 떨어졌습니다. 아시안 게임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재능이었지만 결국 현실은 처참했습니다. 동기였던 김건희는 현재 키움에서 잘 나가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차라리 안현민처럼 일반 부대에 가서 빡세게 굴러서 살을 먼저 빼는 것이 더 나아 보이는데요. 김범석이 살이 계속 찌는 이유가 어쿠에식 문제인지 정말 집안 사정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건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본인이 야구 선수로서 성공하고 싶다면 이유가 어쨌던 이것들을 이겨내는 멘탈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어린 나이니 마음을 다 잡고 군 제대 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야구 선수 지인분들의 인스타는 절대로 선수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네요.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